십억의 자산이 건강을 되돌려 주진 못했다. 우리는 이 진실 앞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 모든 걸 이룬 듯 보였던 한 대학 교수의 삶은 은퇴 후 조용히 무너졌다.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고 성실히 살아왔으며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명예와 재산을 손에 넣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건강을 잃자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불운한 사례가 아니다. 우리가 흔히 놓치고 살아가는 삶의 핵심을 다시 바라보게 만든다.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어야 하지만 그 시작이 고통스러운 재앙이 된다면 과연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그 교수는 육십 대 초반에 은퇴를 했다. 그의 통장은 풍족했고 부동산과 주식, 연금까지 합쳐 순자산은 약 십억 원에 달했다. 주변의 부러움을 사며 여유로운 노후를 계획했다. 평생 공부하며 치열하게 살아온 그에게 은퇴는 오롯이 자신을 위한 시간처럼 느껴졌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손떨림과 기억력 저하가 시작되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인 줄 알았다. 그러나 병원을 찾고 나서야 그것이 초기 파킨슨 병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무엇보다 충격이었던 것은 그동안 건강을 위한 시간은 없었다는 사실이었다. 그의 하루는 논문, 학생 강의, 회의로 꽉 차 있었다. 식사는 대충 끼니를 때우는 수준이었고 운동은 늘 내일 해야지로 미뤄졌다. 그가 건강검진을 받는 건 연례 행사처럼 체크리스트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었을 뿐 실제 건강을 관리하는 사람은 아니었다. 결국 병이 시작된 이후 그의 생활은 통째로 무너졌다. 지출은 늘어났고 치료와 간병을 위한 비용은 생각보다 빠르게 그의 자산을 깎아먹기 시작했다. 그렇게 경제적 여유는 건강 앞에서 아무 힘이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됐다. 이 교수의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경고를 보낸다. 우리는 언제까지 건강은 나중에라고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건강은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하는 삶의 기본이다. 특히 은퇴를 앞둔 중장년층에게 이 메시지는 더욱 절실하다. 물질적 준비만이 은퇴 준비의 전부가 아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모든 준비는 허망한 환상이 되어버린다. 두 번째 사례는 오십팔 세의 공기업에서 명예퇴직을 한 박모 씨의 이야기다. 박 씨는 퇴직금과 자산을 합쳐 약 칠억 원 정도의 여유 자금을 가지고 있었다. 은퇴 후에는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하며 살겠다는 꿈을 가졌다. 실제로 그는 퇴직 후 일 년 동안 세계 곳곳을 누비며 여행을 다녔고 에스엔에스에는 활기찬 사진들이 가득했다. 그러나 건강관리는 전혀 하지 않았다. 오히려 여행 중 폭식, 음주, 무리한 활동들이 반복되면서 체중은 급격히 증가했고 허리디스크와 당뇨가 찾아왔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당뇨로 인해 시력 저하가 오고 합병증 우려가 커지자 그는 외출을 줄이게 됐다. 그 결과 활동성이 떨어지고 우울감이 높아져 정신적인 건강까지 나빠지기 시작했다. 여행을 떠나며 찍었던 웃는 사진들은 이제 보기조차 싫어졌다. 그는 고백했다. 돈이 있었지만 건강이 무너지자 어디서부터 회복해야 할지 알 수가 없었다고. 우리가 준비해야 할 건 단지 통장 속 숫자가 아니라 그 돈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이다.
세 번째 이야기는 반대의 경우다. 육십 세에 자영업을 정리하고 은퇴한 이모 씨는 가진 돈은 많지 않았지만 건강만큼은 지키겠다는 다짐을 실천에 옮겼다. 그는 매일 새벽 산책을 나가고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며 식단도 직접 챙겼다. 처음엔 뭐 그리 대단한 게 아니냐는 시선을 받기도 했다. 그러나 은퇴 오 년이 지난 지금 그는 여전히 활기차게 살아가고 있다. 노후에 특별히 큰 돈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도 그의 생활 방식 덕분이었다. 병원 갈 일이 적고 약값이나 치료비가 들지 않으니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었다. 오히려 그가 평생 아껴둔 적은 돈이 지금은 작게나마 여행, 취미생활, 봉사활동 등 의미 있는 데 쓰이고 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많이 벌진 못했지만 내 몸이 자산이에요. 난 내 몸에 투자했어요. 이 말은 단순한 건강 자랑이 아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진짜 은퇴 전략이다. 이 세 사례는 하나의 메시지를 명확히 전하고 있다. 은퇴 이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건강이다. 물론 돈도 중요하다. 하지만 건강이 무너지면 그 돈조차도 비용이 될 뿐이다. 건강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평소의 생활 습관과 지속적인 실천에서 나온다. 지금 우리 삶에서 무엇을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가를 돌아볼 때다. 재무적 준비만으로는 진짜 노후를 설계할 수 없다. 지금의 내가 건강을 위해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솔직해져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는 꼭 기억하자. 내가 오늘 먹는 음식, 오늘 걷는 시간, 오늘의 스트레스 관리가 내 십 년 후 삶의 질을 결정한다. 건강한 삶을 위한 선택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 지금 작게라도 시작하는 것. 그것이 진짜 은퇴 준비의 첫 걸음이다. 영상이 끝난 후 시청자들에게 다음 질문을 던져보자. 당신은 오늘 건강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이 한 문장이 지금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 은퇴 후의 건강관리와 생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된 이상 우리가 해야 할 다음 단계는 어떻게 지속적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다. 단순히 운동이나 식단을 바꾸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건강을 지키기 위한 여러 요소들이 과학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왜 그것들이 중요한지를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해야 한다. 이 부분을 더 깊이 있게 파고들어 보자. 일. 운동과 뇌 건강, 노화와 신경계 질환 예방. 운동이 노화 예방에 중요한 이유는 다양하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와 신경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뇌의 신경세포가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다. 그러나 운동은 뇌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다. 운동은 뇌에서 비디엔에프 브레인 derived neurotrophic factor라는 단백질의 생성을 촉진한다.
비디엔에프는 신경세포의 생존과 성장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학습과 기억, 심지어 기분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여러 연구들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비디엔에프 수치를 증가시키고 이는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한다. 이천십칠 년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하루 삼십 분 이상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노인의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고 발표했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신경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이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가벼운 조깅 등 심박수를 올리는 운동을 꾸준히 하면 뇌의 혈류가 증가하고 뇌세포의 재생과 연결을 도와주어 기억력과 사고력을 유지할 수 있다. 이. 식습관의 중요성. 노화와 대사질환. 두 번째 중요한 요소는 식습관이다. 은퇴 후 건강을 유지하려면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적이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영양소를 적절하게 흡수하기 어려워진다. 이로 인해 대사질환이나 면역 시스템 약화 등이 발생할 수 있다. 대표적인 예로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이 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의 적절한 비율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식물성 지방의 아보카도, 올리브유, 견과류와 고품질 단백질의 생선, 닭가슴살, 콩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다. 또한 다량의 항산화 물질을 포함한 채소와 과일, 특히 베리류, 시금치, 케일을 섭취하는 것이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이다. 과학적으로 지중해식 식단이 가장 건강에 이로운 것으로 입증되었다. 여러 연구에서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당뇨, 뇌졸중, 심지어 암의 발생 위험이 낮다는 결과를 보여주었다. 이천십구 년 런던 대학 연구팀은 칠십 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지중해식 식단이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한다고 발표했다. 특히 이 식단은 뇌 건강을 향상시키고 노인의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균형 잡힌 식사가 핵심이다. 다양한 식품군을 섭취하며 가공식품과 설탕을 최소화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첫걸음이 된다. 삼. 스트레스 관리와 정신건강. 마지막으로 은퇴 후 정신건강 관리의 중요성도 간과할 수 없다. 퇴직 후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의 활력과 목적을 잃어버리며 스트레스를 겪는다. 은퇴 전에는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해소되었을 수 있지만 은퇴 후 활동이 줄어들면 정신적 공백이 생기기 쉽다. 이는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 스트레스가 과도하면 체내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지고 이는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키고 심장 질환이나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다.
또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기억력 감소와 같은 뇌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명상과 같은 정신적 휴식이다. 과학적으로 명상은 뇌의 회색질 gray matter를 증가시키고 신경가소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이천십일 년 미국 대학교 연구팀은 명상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줄이고 뇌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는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발표했다. 또한 사람들과의 소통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된다. 은퇴 후 사회적 고립을 피하고 친구나 가족과의 정기적인 만남, 봉사활동, 새로운 취미활동 등을 통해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결론. 은퇴 후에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한 준비가 아니다. 그것은 질 높은 삶을 살기 위한 준비이다. 운동, 올바른 식습관, 스트레스 관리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된다. 또한 이러한 습관은 단순히 신체적 건강만이 아니라 정신적, 감정적 건강까지 돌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임을 잊지 말자. 우리의 건강은 미래의 중요한 자산이다. 지금 시작하는 작은 변화들이 은퇴 후에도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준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부터 건강한 선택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은퇴 후 준비의 핵심이다.